안녕하세요. 허승용 회계사입니다. 개인 사업자분들 중 지난 오월부터 세무서에서 간이과세자에서 일반과세자로 또는 일반과세자에서 간이과세자로 전환에 대한 통지서를 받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특히 일반과세자에서 간이과세자로 전환되시는 분들께서 간이과세자가 유리한지 아니면 일반과세자가 유리한지에 대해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업자 등록을 할 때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 중 어떤 것이 유리한지에 대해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특히 사업자의 상황에 따라 유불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는 물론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손해를 보게 되는 사례까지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내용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 사업자의 경우 간이과세자가 유리한지 아니면 일반과세자가 유리한지를 판단해 보려면 먼저 두 사업자가 어떻게 다른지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간이과세자의 요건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부가가치세 간이과세 제도는 개인 사업자에만 있는 제도인데요. 영세한 개인 사업자의 부가가치세 신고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도입된 제도로 법인 사업자에는 없는 제도입니다. 간이과세자가 되려면 세 가지 요건, 즉 첫 번째 지역 요건, 두 번째 업종 요건, 세 번째 공급 대가에 대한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하는데요. 지역 요건은 국세청에서 간이과세자 배제 지역으로 고시하고 있는 지역에 사업자 등록이 있지 않아야 합니다. 국세청에서는 매년 간이과세자 배제에 대한 기준을 고시하고 있는데요. 고시 내용 중 지역 기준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 약 이백 페이지에 달하는 분량으로 배제지역에 대해 상세히 나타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내용은 그중 일부 내용이고요. 다음으로 업종 요건인데요. 제조업이나 도매업, 광업이나 부동산 임대업 등과 같이 간이과세자 배제업종으로 열거된 경우 다른 요건이 충족되더라도 간이과세자가 될 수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공급대가입니다. 직전연도 공급대가가 일억 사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간이과세자 배제 요건에 해당됩니다. 여기서 공급대가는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판매금액을 의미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간혹 부가가치세를 제외한 공급가액, 즉 매출액을 기준으로 잘못 이해하셔서 간이과세자로 전환되는 것으로 생각했다가 일반과세자로 유지돼서 당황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까 이 부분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급대가 요건이 원래는 팔천만 원이었는데 세법 개정으로 올해부터 일억 사백만 원으로 상향 조정된 점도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간이과세자 배제 요건 세 가지, 지역요건, 업종요건, 공급대가 요건에 해당되지 않으면 간이과세자가 될 수 있고요. 이 요건 중 하나라도 해당이 되면 일반과세자가 됩니다. 이번에 간이과세자 전환 통지서를 받으신 분들인 경우 직전연도인 이천십삼 년 공급대가가 일억 사백만 원 미만이신 분들인 경우이고요. 일반과세자 전환 통지를 받으신 분들은 반대로 이천이십삼 년에 공급대가가 일억 사백만 원 이상인 분들이 대부분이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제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의 차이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는 크게 부가가치세 과세기간, 두 번째 부가가치세 계산 방법, 세 번째 부가가치세 환급 가능 여부, 세 가지 측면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첫 번째 부가가치세 과세기간 관련해서 간이과세자는 일 년에 한 번 일월 일일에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를 과세기간으로 해서 다음해 일월 이십오일까지 일 년에 한 번 부가가치세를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반면에 일반 과세자의 경우에는 일 년에 두 번, 일월 일일에서 유월 삼십일까지 상반기에 대해서는 칠월 이십오일까지, 그리고 칠월 일일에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하반기에 대해서는 다음해 일월 이십오일까지 부가가치세를 신고 납부하게 됩니다. 일 년에 두 번 부가가치세를 신고 납부하게 되니까 간이과세자보다 한 번 더 신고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 부가가치세 계산입니다. 부가가치세 납부 금액을 계산하는 방법은 간이과세자의 경우 공급 대가의 업종별 부과율을 곱한 금액의 십 퍼센트를 매출세액으로 납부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세금계산서, 신용카드, 현금영수증과 같은 적격증빙 매입금액, 부가세 포함된 금액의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을 매입세액으로 공제한 후의 금액을 납부세액으로 납부하게 됩니다. 업종별 부과율의 십 퍼센트를 고려한 경우 간이과세자의 매출세액은 업종에 따라 매출액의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가 되는데요. 예를 들어 온라인 쇼핑몰과 같은 소매업의 경우 업종별 부과율이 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매출세액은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공급 대가의 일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이와 달리 일반과세자인 경우에는 부가가치세를 제외한 공급가액의 십 퍼센트를 곱한 금액을 매출세액으로 하고요. 여기에 세금계산서, 신용카드, 현금영수증과 같은 적격증빙 수취금액에서 부가가치세를 제외한 매입금액의 십 퍼센트를 매입세액으로 공제한 후 나머지 금액을 납부세액으로 납부하게 된다는 점에서 간이과세자와 차이가 있습니다. 부가가치세 계산 시 간이과세자는 매출세액이나 매입세액 공제 계산 시 부가가치세 포함 금액 기준으로 계산이 되고, 일반과세자의 경우에는 매출세액이나 매입세액 공제 금액 계산 시 부가가치세를 제외한 금액을 기준으로 계산이 된다는 점 비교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외적으로 수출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일반과세자의 경우 매출세액 계산 시 부가가치세율이 십 퍼센트가 아닌 영 퍼센트로 적용될 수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매출세액이 영이 될 수 있고요. 이 부분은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돼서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도 수출을 한 경우 부가가치세율이 영이 돼서 매출세액이 영으로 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납부금액 계산과 관련해서 간이과세자의 경우 중요한 차이가 또 하나 있는데요. 간이과세자의 경우에는 일 년간의 연환산 공급대가가 사천팔백만 원에 미달하는 경우 부가가치세 납부가 아예 면제가 됩니다. 부가가치세 납부금액이 계산되더라도 납부가 면제되는 건데요. 예를 들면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는 간이과세자인 개인 사업자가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사업자 등록을 해서 판매 금액이 사천만 원인 경우 간이과세자 부가가치세 계산 방법에 따라 부가가치세 납부 금액이 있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연환산 공급대가가 사천팔백만 원 미만에 해당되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납부가 면제됩니다. 하지만 간이과세자와 달리 일반과세자의 경우 매출액이 아무리 작아도 이러한 부가가치세 면제 혜택이 없습니다. 계산된 납부세액을 그대로 납부해야 합니다. 이렇게 보면 간이과세자가 세율도 낮고 부가가치세 면제제도도 있어서 일반과세자보다 무조건 유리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일반과세자에게도 간이과세자에는 없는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매출세액보다 매입세액이 큰 경우에 매출세액을 초과하는 매입세액에 대한 환급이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일반과세자가 수출을 해서 매출세액이 없거나 사업 초기 대규모 시설 투자나 재고 매입으로 인해서 매입세액이 매출세액보다 큰 경우에 그 차익에 대해서 환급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간이과세자의 경우에는 매입세액이 매출세액보다 큰 경우라고 하더라도 매출세액을 초과하는 매입세액에 대해서는 환급이 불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간략히 요약하면 간이과세자가 신고 횟수도 연 일 회로 적고 부가가치세율도 업종에 따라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무조건 십 퍼센트인 일반과세자보다 낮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부가가치세 부담이 낮고요. 예를 들어 온라인 쇼핑몰과 같은 소매업의 경우 간이과세자의 매출에 대한 세율이 일 점 오 퍼센트이지만 일반과세자인 경우에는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불과 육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되고요. 특히 연환산 공급대가가 사천팔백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부가가치세가 아예 면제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매입세액이 매출세액보다 큰 경우에는 환급이 되지 않는 단점이 있는데 일반과세자의 경우에는 부가가치세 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환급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일반과세자가 간이과세자보다 유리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어떤 경우에 간이과세자를 선택하고 어떤 경우에 일반과세자를 선택하면 될까요? 사업의 특성상 부가가치세 환급이 예상되는 경우라면 환급이 가능한 일반과세자를 선택하고 부가가치세 납부가 예상되는 상황이라면 부가가치세 부담이 적은 간이과세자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수출사업자와 같이 사업의 특성상 영세율이 적용이 돼서 매입세액이 항상 매출세액보다 큰 사업자인 경우나 사업 초기라서 매출액은 거의 없는데 대규모 인테리어나 부동산 취득, 초기 재고자산 대량 취득으로 인해 매입세액이 크게 발생하는 경우에는 부가가치세 환급이 가능한 일반과세자가 유리합니다. 반대로 일반 온라인 쇼핑몰이나 해외 구매 대행 사업자와 같이 구조적으로 매출세액이 매입세액보다 크게 발생해서 납부세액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낮은 부가가치세율이 적용돼서 부가가치세 부담이 적은 간이과세자가 유리하게 됩니다. 만약 수출도 하면서 해외 구매 대행 사업도 같이 하는 경우에는 어떤 사업자를 선택하면 될까요? 수출은 일반과세자가 유리하고 해외 구매 대행 사업자의 경우에는 간이과세자가 유리한데 말이죠. 이 경우에는 어떤 사업의 규모가 더 클지 예상을 해보고 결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 사업이 주된 사업이라 처음부터 매출과 매입이 크고 수출은 매출이나 매입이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라면 간이과세자로, 그 반대의 경우라면 일반과세자로 선택을 해야 하고요. 만약 해외 구매 대행 사업의 매출이나 매입이 클 것으로 예상돼서 간이과세자로 했는데 하다 보니 수출 사업의 규모가 예상치 않게 훨씬 커지게 된 경우에는 뒤에서 설명드릴 간이과세자 포기 신청을 통해 현재의 상황에서 유리한 일반과세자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어떻게 보면 정말 기본적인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이 내용을 잘 몰라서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부가가치세를 더 납부하는 경우를 가끔 보게 되는데요. 상담을 하다 보면 해외 수출을 하시는 분인데 간이과세자로 등록을 하셔서 일 년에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가량 부가가치세 환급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거나 반대로 해외 구매 대행 사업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면서 간이과세자가 유리한데 주변에 잘못된 조언을 듣고 일반과세자로 등록하는 사업자분들도 가끔 보게 됩니다. 만약 내가 수출 사업자여서 일반과세자로 사업을 시작했는데 간이과세자 기준 공급대가 일억 사백만 원 미만으로 돼서 간이과세자로 전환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번에 간이과세자 전환 통지를 받으신 분들 중에 이와 같은 유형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실제로 있으신데요. 간이과세자는 부가가치세 환급이 안 되니까 그냥 환급을 포기해야 될까요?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부가가치세법에서는 간이과세자 포기 신청 제도라는 것을 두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 유월 말까지 홈택스를 통해 간이과세자 포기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면 칠월 일일 이후에도 일반과세자로 유지가 가능하고요. 따라서 부가가치세 환급도 가능하게 됩니다. 신청 방법은 홈택스에 로그인하신 후 국세증명, 사업자 등록 신청 신고에서 세금 관련 신청 신고 공통 분야에서 일반 신청, 일반 세무서류 신청을 선택해 주시고요. 보이시는 화면에 민원명에 포기라고 기재하신 후 조회하시면 민원사무명 제일 첫 번째 간이과세자 포기 신고가 나오는데 옆에 있는 인터넷 신청을 눌러주시면 보이는 신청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기본 내용을 입력하신 후 신청 내용에 있는 관련 서식 내려받기를 클릭해 주시면 신청서 양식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요. 제일 윗부분에 간이과세자 포기를 체크해 주시고 인적사항을 기재하신 후 아랫부분에 간이과세자 포기에 체크 후 간이과세자 기준 부분에 해당되시는 부분을 선택해 주시고 그 옆에 있는 간이과세자를 포기하려는 기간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포기하시는 경우 이천이십사 년 이 기라고 적어주시고 괄호 부분에 이천이십사 년 칠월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일자를 기재하신 후 서명된 신고서를 첨부 서류 부분에 파일 선택을 눌러서 첨부하신 후 제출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일반과세자로 전환을 앞두신 분들이 아니더라도 현재 간이과세자인 분들도 간이과세자 포기 신청서를 내면 다음 달 일 일부터 일반과세자로 전환이 가능하고요. 예를 들어 칠월 일일부터 일반과세자로 전환하고 싶으신 경우 유월 말까지 간이과세자 포기 신청서를 홈택스를 통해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만 간이과세 포기 신청을 하게 되면 이후 삼 년간 다시 간이과세자 적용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신청하실 때 신중하게 고려해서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특히 간이과세자가 일반과세자로 전환될 때 전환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재고 등에 대해 일반과세자라면 공제되었을 매입세액을 계산해서 매입세액으로 공제해주는 재고매입세액 공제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전환일 현재 보유한 재고에 대한 재고매입세액은 지금 보이시는 산식과 같이 계산이 되는데요. 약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 금액이 꽤 클 수 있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신고 때 이 부분 놓치시는 일 없도록 꼭 신경 써주시기 바라고요. 계산 방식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감가상각 자산에 대해서도 재고매입세액 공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 부분도 꼭 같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일반과세자에서 간이과세자로 전환되는 경우 전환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재고나 감가상각 자산에 대해 재고납부세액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전환일 현재 판매되지 않은 재고자산이나 감가상각 자산이 있는 경우 재고납부세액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간이과세자로 유형전환 되시는 분들인 경우에는 해당되는 부분이 없는지 꼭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간이과세자 또는 일반과세자의 선택 기준과 그 선택 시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과세유형 선택 전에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잘못된 사업자 유형 선택으로 인해 손해보시는 일 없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허승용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